아, 5에 5이네. 아, 이거,
9A
이거 언덕도 안 갈 것 같은데.
59대 5.
바샤 만약에 언덕 올라갔다가 없으면 그냥 빠르게 돌아서 그 뭐 캡을 넣든지 뒤를 이쪽에 와서 뒤를 따든지 하고요. 2684 이쪽 가고 60TP들 여기까지 갈게요. 60TP들 여기까지. 그리고 오시기들 여기요. 오시기들 여기. 제 생각에는 1, 2번 몰빵이거든요, 얘네. 예. 200은 아까 그 자리 가면 돼요. 200 슈커는. 네. 2684는 상황 봐서 전진하셔도 됩니다. 거기, 예. 여기까지 오세요. 여기까지 그냥. 네. 예.
쟤네
이거,
269 중앙.
아이, 내가 맞았네, 씨. 천천히 갈게요, 천천히.
오식이 저기 있고 역시.
네.
다 됐어요.
60TP들 고폭 넣고 277 쏘다가 애들 더 들어오면 그때 돼서 바꿀게요. 그때 돼서. 네. 277 고폭으로 그냥 쏘세요.
57 들어온다.
그리고 50짜리 봐야 돼.
아, 저 포격에 갔습니다. <laughs> 네.
네.
천천히 할게요.
오브쟁님 요 뒤에 언덕 쓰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거기 그냥 쓸까요?
메이가님이 오시기한테 맞아야 돼요. 메이가님이 오시기한테 맞아야 돼요.
아, 예, 예, 제가 맞을게.
200이 오시기한테 맞으려고 탄 거거든요.
제가 할게.
네, 거기서 수도. 더 가지 마세요. 더 가지 말고 거기서 수도. 네, 거기서 그냥 조금 더 들어가세요. 들어가서 티타임 하세요. 들어가서. 옆에 3번 쏘셔야죠. 네, 3번. 탄약고 쏘세요. 탄약고.
아,
후진하셔갖고 여기 벽에 붙으면 돼요. 바샷 이거 쏘시고 여기. 네. 네. 슈컨 조심하세요.
깨네요.
네. 아, 역티하면 안 돼요. 불러요. 네, 티타임 하세요.
예, 예.
티타임. 네.
아, 왜 진짜 호상이냐.
형님 나이스 샷.
이거 들어가야 됩니다. 60TP들 이쪽으로 붙어서 이거 끊고, 오시기들 앞에 보시고 들어가세요. 60TP들 이거 끊고 여기 바로 붙을 거예요.
277.
네. 슈커님 빠지세요. 옵쟁님 빠지시고.
아,
옵쟁님이 맞아야 돼요. 옵쟁님이 맞아야 돼.
28% 맞추면 될까요?
예. 메이가님 피가 너무 없다. 메이가님 조심하시고. 네. 살아있어야 돼요. 어떻게든. 슈커, 옵쟁님 들어가서 오시기. 옵쟁님 들어가서 오시기 돌렸어요. 메이가님 277 보세요.
예.
죽으면 안 돼요. 아, 예, 네.
아, 보자마자
그냥 보시기만 해도 됐는데. 네. 스페셜 골든이 그냥 가서 싸우세요. 가서 싸우세요. 네, 어떻게든 가서 싸워야 돼. 지금, 네. 저거 빨리 처리를, 네. 이거 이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이제 피 적은 분들 최대한 사리고, 네.
어,
아, 나이스.
오시기가 딸피들 위주로 봐주세요. 오시기가 딸피들 위주로. 네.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네. 차분하게 할게요.
아, 이게 왜요? 빡빡빡. 저기 죽으면 안 돼요.
스페셜 골드님, 뭔가 선택이 잘못된 느낌이 오는데. 좋다. 나이스. 맞췄다. 네.
제발, 제발. 나이스.
가네님 들어가시고, 네.
아, 나 고풍.
코나님 앞으로 가서 붙으세요. 앞으로 가서 277 보세요. 앞으로 가서 277. 네, 277이 우리 스페셜 골드님 못 쏘게.
어,
스페셜 골드님 후진, 후진, 후진! 픽살. <laughs> 탄픽, 탄픽, 탄픽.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네. 나이스.
나이스.
277 쏩니다. 아, 네, 맞다.
아,
<laughs>
나이스.
천천히 하면 되겠네요, 이제. 탱크 살리는 연습도 할 겸, 60배줌의 위력도 볼 겸, 가네님 1대1 가시죠. <laughs> 자, 가네님 1대1 가십니다.
오.
코나님이 잡았어.
나이스.
<laughs> 아, 가네님의 탄픽을 보고 싶었는데.
고생하셨어요.
이게 왜 여기로. <laughs>
메타는 다 어디로 샌 거야? 확인해봐야겠네.
메이가님,
예.
60배 좀 까세요. 60배 좀. <laughs> 제가 아까 보니까 오식이 탄약고 못 맞추시더라고.
<laughs>
60배 좀 안 쓰셔서 그래요.
아.